한여름의 더위 속 한 관광객이 카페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.
아, 시원하다. 어, 잠깐만. 중요한 연락이네.
한 원숭이가 나무 사이로 장난스럽게 엿보고 있습니다.
후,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? 응, 내 거야.
원숭이가 음료수를 마시기 시작합니다.
아, 이게 바로 천국이야. 음료수야, 사랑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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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게 무슨 일인가 정말 당황스럽군요.
에라, 모르겠다.
이젠 원숭이한테도 당하네. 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원숭이에게 한 잔 사주지 뭐. 고마워.
다음엔 내가 쏠게.